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이백사십삼, 시 이백사십삼, 제목은 더불어 함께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네. 더불어 함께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온 인류가 꿈꾸는 세계이고 온 인류의 커다란 과제이다. 얼마나 거창하고 거대한 과제인가. 그런데 이 거대한 과제를 풀 열쇠는 아주 작고 정말 여리고 힘없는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들의 손에 있다. 손에 달려 있다. 어른인 내가 편견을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깨닫는 데 달려 있다.
음.
다시 한번 더 읽을게요. 제목, 더불어 함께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온 인류가 꿈꾸는 세계이고 온 인류의 커다란 과제이다. 얼마나 거창하고 거대한 과제인가. 그런데 이 거대한 과제를 풀 열쇠는 아주 작고 정말 여리고 힘없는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들의 손에 달려있다. 어른인 내가 편견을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깨닫는 데 달려있다.
음. 네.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음, 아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어른이? 음, 나랑 다르면은 이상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안 보잖아요.
그렇지.
네.
음.
음, 어른 됐을 때도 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지금에서야 이제 오십 넘어서야 다른 것도 아름다운 거다 알는데, 어, 애들 낳고 어른이 되는 나랑 다르면은 안 돼.
음. 음. 음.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른 손에 달려 있는데.
음.
정의로운 세계가 음, 공평한 세계죠.
음, 공, 음, 정의로운 세계.
좀 정의로운 세계.
음. 그 정의로, 정의라는 단어가 좀 추상적이긴 하잖아.
네.
그, 음, 근데 이, 이 정의가 추상적인 단어이긴 한데 그, 그 밑, 밑에서 지금, 어, 편견이 많이 있으면 정의롭지 않고, 그러니까
음,
폭력이, 폭력을 많이 행사하면은 정의, 정의롭지 않고,
네.
차별이 심하면 정의롭지 않고, 그거는 불이고 부당한 거고.
음, 네.
그러니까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어, 그건 불의한 거고 부당하고 부조리한 거고, 그러니까 정의롭지 않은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정의로운 세계라는 것을 그 마지막 그 문장에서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좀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이 있, 있긴 한 것 같아.
음, 음, 네. 서로가 다른 거를 인정해주는 것도 되게 힘든데 그거를 아름답다고 깨닫는 거는 정말 지금도 저는 그거 참 다른 거 그래 알았다 다르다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 그거를 아름답게 보기는 아직도 안 보여요 그렇게.
음, 깨닫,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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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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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아름답, 가 아르, 얼마나 아름다운가, 서로가 다르다는 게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어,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깨닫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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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아는 것과 깨닫는다는 단어의 차이도 굉장히 큰 거거든. 어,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지금 이 단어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아는데 달려있다 해서 아는다, 안다는 단어를 안 쓰고 깨닫는다는 단어를 썼잖아.
음, 네, 깨, 음,
근데 이제 깨닫는 것은 깨닫, 깨닫는 것은 꼭, 아, 그렇네. 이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스스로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렇네.
그렇죠. 음,
그거네. 아, 이렇게 이제 알았다.
음, 예, 네, 네,
이걸 내가 이제 그런 순간이 깨닫는 순간이잖아.
그렇죠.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안다는 단어로만 쓸 때는 안다는 것은 아, 나 그 사람 어디 사는지 알아. 이름이 뭔지 알아. 이렇게 겉, 그 외형적이고 겉모습만 아는 것도 아는 데서 그치는 거고, 그게 어떤 내 행동하고 연결이 안 되는 내 정말 어, 어, 음, 그 그 어떤 그, 그 내 행동과 삶의 어떤 태도에 영향을 못 미치는 정도에서 그냥 아는 걸로 그치는, 그건 이제 그 지식 뭐 수준, 그 불완전한 지식 수준, 이거 머리로만 아는 거.
음, 음, 되게, 음, 네, 음, 음, 아는 거. 머리로 아는 거. 네, 그쵸. 네. 음, 아는 거. 근데 이걸 이제 마음 이렇게 깨닫는, 음, 음, 그쵸.
어, 이제 이거는 깨닫는다는 것은 이해, 완전히 이해한 거고 자기 것이 된 거고, 어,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되는 거지.
음, 음, 진정 나랑 다른 사람이 그거를 깨닫는다면 싸울 일이 없겠죠.
이해, 이해하고 인정해 줄 수 있고 포용할 수 있고 관용할 수 있고, 그지?
음, 네, 네,
음,
음,
그래. 근데 어, 그 다른 글에서 내가 제목이 병 주고 약 주는 해괴망측한 교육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쓴 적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할까?
네, 네,
음, 이렇게 편견을 극복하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깨닫게 되기까지는 어, 그 그렇게 되기까지는 사실은 사실은 먼저 배운 게 편견 먼저 배우고 폭력, 어, 그,
네. 음, 고정관념, 네, 네.
어, 고정관념을 갖도록 그 자라, 자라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이렇게 차별하도록, 그러니까 어떤 게 더 뭐 말하자면은 뭐 여성이 남성보다 더 우월하다든지, 뭐, 뭐 어떤 차별, 어떤 두 발로 걷는 게 한 발로 걷는 것보다 더 뭐, 뭐, 뭐 낫다든가, 뭐 이, 이 어떤 이런 그런 그런 그, 그게 이제 고정관념과 연결도 되기도 하고, 그게 편견과 연결되기도 하고, 그런 이제 이제 차별로 이제 그게 더 이제 연- 연결이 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으로 먼저 병, 병이 들어 있잖아.
교육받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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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지금 병을 병이 들어 있는 상태가 성인이 될 때까지 커서도 지금 지금 아까 이야기했듯이 오십 대가 돼서야 이제 조금 이제, 그럼 오십 대 전까지 교육을 얼마나 받고 얼마나 듣고 보고 하는데, 듣고 보고 한 게 이런 편견과 고정관념과 차별과 뭐 이, 이런 그 권위, 권위와 막 폭력과 뭐 이런 걸 보고 그거, 그걸로 이렇게 그게 교육이 된 거야.
네, 돼서야 이제, 네, 네, 음, 네, 음, 살아온 거죠. 프레임에 딱, 네, 네,
그게 병으로, 병으로 이제 왔어. 그 다음에 교육이 또 뭘 하느냐. 약을 이제 그때 주는 거야.
편견 극복하자, 고정관념 극복하자, 차이를 인정하자, 서로의 다름을 깨닫, 서로의 다름이 나쁜 게 아니다.
음, 음, 음,
서로 다르다는 게 이게 진짜 얼마나 아름다운 거냐. 이걸 좀, 좀 깨닫자, 배우자. 이거 교육 또 받아야 되는 거야. 교육을 받잖아, 지금. 그거, 그거 깨달을, 깨닫는 교육이 이제 약 주는 과정인데, 미리 병 다 걸려놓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네, 이제, 응?
음, 힘들죠. 네. 음, 음, 고치려고 하니까, 하니까 힘들죠.
또 고치려고 하는 이 교육이 힘들지. 세 배, 네 배.
처음부터 이렇게 교육했으면 좋았을 걸.
그렇지. 처음부터 <laughs> 병을 안 주는 교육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네. 이렇게 편견 갖게 해놓고, 이제사.
그렇지, 그렇지. 편견 갖게 해놓고 이제 와서 또 <laughs> 편견 극복하자 하니까 이게 뭐야.
네. 아, 좀 그랬어요. 제 인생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자라왔다니까.
그렇죠.
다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다니까.
저희 세대는, 네.
전 세계 교육이 아마 다 그, 어, 어.
네. 공부 잘하는 게 최고고, 공부 아니면 안 되고, 음, 노래 잘 부르는 건 안 되고, 공부해야 되고, 공부 못하면 나, 낙오자고.
그러니까 이, 음,
음, 편견이에요, 진짜 그건.
어, 병 주는 교육을 받아와 놓고 다시 이제, 이제 고쳐주는 이제 교육을 또 다시 이제 해야 되는가.
음, 네. 음, 음. 힘들죠, 그러니까.
아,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컬한가.
힘들죠. 음,
그런데 어쨌든 우리는, 어, 어쨌든 병을 받고 또 고침을 받는 교육을 또 받으면서 가고자 하는 건 뭐냐.
음, 음, 음,
더불어서 함께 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음,
이게, 이게, 이게 교육의 목적이고, 어, 이게 한 사람의 인간이라면, 어, 인간다운 인간이 되려면 이제 이런 어떤 더불어서 함께 사는 누구와?
음, 음, 음,
그냥 힘있고 강하고, 어, 부자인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함, 함께 잘 살 거야. 그런데 나보다 힘없고 약하고 가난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함께 사는 거.
음.
이게 더불어서 함께 사는 거야.
그쵸. 음, 다 같이.
음,
음,
그렇게 더불어서 함께 사는 이제
세계.
예, 하나의, 하나의 세계인데 형용사 하나 넣어서 그냥 정의로운 세계.
음, 음, 그러게. 나 어른인데 이거 해주, 해줘야 되는 이, 이 손, 어른의 손인데, 음, 음, 좀 부끄러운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른의 손인데 부끄러운 것 같다?
네, 이렇게 못하는 이런 마음을 많이 갖고 있었으니까 좀 막 머리 노랗게 하고 막 교복 치마 짧게 입으면 쟤는 아마 어, 이상한 애 이렇게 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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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견.
이 아이도 생각이 있고 그런 이유가 있는데 편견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맞아. 그치.
네, 네,
고정관념도 우리가
음.
편견이고 고정관념인데, 음,
음. 근데 아직까지도 다름이 이게 아름답다고는 음, 더 이렇게 공부하고 그 해야 깨달을 것 같기도 해요.
음, 맞아. 그건 맞는 것 같아.
네.
음. 아, 그, 그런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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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이런 삶을 살려고 이렇게 더불어서 함께 약자들하고 함께 더불어서 사는 그런 하나의 이런 정의로운 세계가 됐으면 좋겠다. 그걸 위해서 음, 노력을 하고 그걸 위해서 행동하고 거기에 내가 기여할 바가 있으면 기여하고 선택할 게 있으면 선택하고 내가 결정할 게 있으면 결정을 하고 내가 그걸 위해서 투표를 해야 된다면 투표도 하고 뭐 이런 삶을 살려고 이제 하면서도 아, 순간순간 이 나한테 깊이 박혀 있는 이 고정관념과 나의 피 속에 흐르는 이 편견, 내, 내 피 속에 흐르고 있는 이 차별의식, 내 피 속에 흐르는 이 그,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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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약한 사람을 무시하고 싶은 이 마음, 내가, 어?
음. 음.
내가, 내가
약자한테.
약자한테 강해지고 싶은 이 그, 그, 어?
음.
어,
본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거를 진짜, 어, 그게 정말 삶 속에서 정말 그게 그런 게 튀어나오지 않으면서 살려고 하는 삶이 얼마나 힘든 삶인가 하는 거를 참, 참 생각하게 돼.
그런 거. 예. 음. 음. 네.
내가 우리 집에서 버스를 타러 오려고 하면은 그 이제 이렇게 아파트 담벼락 쪽으로 이렇게 시, 시에서 심어 놓은 그 나무들이 이제 이렇게 또 등나무 비슷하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 옆에 또 뭐 이렇게 잔잔한 사철나무 같은 거 이렇게 심어 놓은 게 있는데, 음, 한 좀 약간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자주 거기서 나무 뿌리를 자꾸 이렇게 뽑고 뽑아 뽑고 계시더라고.
네. 음. 예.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아, 저거 나무 저렇게 자꾸 뽑으면 어떡하나, 저건 시에서 다 관리를 할 텐데 왜 할아버지가 저렇게 내, 어?
예. 음. 예.
그 저걸 뽑으시지? 해서 이제 했는데 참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또 마주치고 또 마주칠 때마다 그 계속 나오셔가지고 그걸 그 나무를 뽑고 계셔서 하루는 어, 왠지 모르게 내가 말을 하고 싶더라고.
뽑고 있어. 음.
할아버지 그거 뽑지 마세요.
음.
그 할아버지가 여기 그 관리하시는 분 아니시잖아요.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할아버지가 나를 많이 쳐다보시더라고.
음. 얘기하셨어요, 그렇게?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
음. 예.
어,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그, 표, 그 나를 쳐다보는 표정이 되게 뭐라고 할까?
음,
음, 되게 좀, 어, 아무 말도 못 하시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 모습이, 아, 이, 이 할아버지가 어디 아프신가, 치매가 걸리신, 이런 생각이 잠깐 드는 그런 좀 순간이었어.
우와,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이제 그 사건 이후로는 뭐 몰라, 그 이후로는 내가 할아버지를 이제 그 다음에는 좀 못 보게 됐는데,
음, 음,
요 며칠 전에 내가 그 이제 그 길은 자주 걸으니까 그 할아버지 생각이 가끔 나는 거야.
음,
내가 그 할아버지한테 좀 그 할아버지가 하는 행동을 너무 그 옳지 않다고 하는 쪽으로만 생각을 했나? 그 왜 나무, 나무를 그렇게 뭐, 그 뭐 이렇게 뽑고 이러는 거를, 어, 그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쪽으로 많이 생각을 했나 보다. 그 할아버지는 그렇게 나와서 어쩌면은 그 풀을 만지고 나무를 뭐 이렇게 뭐 뽑고 하면서 어쩌면은 마음의 평화를 얻고 치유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나는 왜 그 할아버지가 그 행동을 못하도록 했을까?
음. 아,
되게 마음이 걸리고 되게, 아, 내가 옳고 옳다고 했던 행동이, 아, 또 잘못, 어떻게 보면 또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았을 수도 있고, 그 어쩌면은 내 기준에서 그렇게 에, 생각만 했고, 그 할아버지 쪽에서 조금 더 역지사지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생각을 내가 그때는 왜 못했지?
어, 네. 음, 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마음이, 어, 좀, 아, 사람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걸 전혀 다른 각도에서도 볼 수 있는데 왜 그 생각이 닫혀 있는 순간에는 그거밖에 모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제 지난 지금 이제 이 글을 이제 읽으니까 사람이 아무리 에, 어떤 그런 그 자기 생각과 사고의 세계관이 어떻다 하더라도 또 막 어느 순간은 또 막히고 또 어느 순간은 또 좀 잘못된 판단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어, 되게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음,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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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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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이런 생각을
어, 그러게요. 음, 네.
이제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인간이 뭐 실수하고 시-, 잘못하고, 어, 시행착오 겪고 부족한 그런, 음, 존재이니까 그
음, 네.
그럴 수는 있다.
근데 그, 교수님 지나서라도 그 생각을 하셨잖아요. 네. <laughs> 음.
할아버지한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고, 음, 그렇, 그렇네.
네. 근데 거기 있는 거는 공공재인데 그거를 뽑으면 안 되긴 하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할아버지 음,
음, 그 여러 번 그냥 자주 그러셔가지고, 아, 그냥 내가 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했는데, 할아버지가 그 이후로 그걸 자주 그걸 뽑고 그렇게 만지면서 할아버지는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중요한 그런 기능을 여기서 회복의 어떤 시간을 가졌을 수도 있는데, 아, 그걸 내가 막은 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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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할아버지가, 어, 이 자리가 그 할아버지한테는 어쩌면은
음,
뭐 행복의 순간일 수도 있고 치유의 순간일 수도 있었는데 그걸 내가 왜
음, 음, 치유의 순간. 음,
안 된다는 말을 하면서 그랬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할아버지한테 미안했다, 할아버지.
음, 음, 음. <laughs> 네, 네.
<laughs> 어쨌든
음, 편견이 또 그렇게 생각이, 예.
어, 그것도 어쩌면 나의 고정관념에서 나온 행동일 수도 있고, 어,
음, 음, 네.
또 어쩌면 내가 어, 할아버지가 잘못하고 계신다는 그런 나의 어떤 판단이 이제 그런 말을 하도록, 그 잘못하는 것은 멈추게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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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잘못하면은 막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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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어떤 음, 생각에 또 이렇게 사로잡혀 있으면은 또 그, 그럴 수 있는데, 아, 그거조차도 열어놓고 좀 다른 면에서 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그렇게, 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보는 건데.
네. 음, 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한 가지는 중간 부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더불어서 함께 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굉장히 거대하고 온 인류가 꿈꾸고 커다란 과제이고 인류의 과제이고
음, 음,
어, 거창한 건데, 이 거대한 과제를 푸는 열쇠는 아주 작고 정말 여리고 힘없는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의 손에 달려있다는 요 말이 내가 아마 하고 싶었던 말이 어떤 것 같아.
음, 음, 네, 네.
이, 이렇게 거대한 과제를 어떻게 실현하냐. 더불어 함께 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음,
이거 너무 너무 어?
음,
뭐 거대, 거, 거시적이고 막 거대한 거 아니냐.
음, 음,
아니다. 뭐 정말 약하고 힘없는 어린이들, 아이들을 대하는 그, 그 태도, 말, 그 손에 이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더불어서 함께 살 약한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사는 이, 이 세계의 실현은 거기 달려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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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그거 가능하다.
음. 네.
여기, 여기서부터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되지?
네.
내가 막 세계 정의, 세계 정, 정의로운 세계 실현을 위해서 뭘 해야 되지? 이게 아니고 그냥 정말 약하고 힘없는 한 사람을 대하는 나의 이 행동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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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도에 음. 달려있다.
달려있다.
그러게요. 음.
아주 작은데 달려있다.
음. 음.
아주 작은데.
<clears throat> 네.
네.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그렇지. 폭력을 약한 사람한테 행사하지 않고 내가 편견을 좀 극복하려고 하고 그 나하고 다른 사람, 나하고 다른 세계관, 나하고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어, 더 나아가서는 아, 나하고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다르다는 건 아름다운 거다.
네. 음. 음.
이거를 정말 받아들이는 순간에 이르게 되면 그땐 더불어 함께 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가 이루어진 거야.
네. 어. 음. 음, 정말 세계가 되는 거다.
그, 그 순간에는.
어, 네네. 이뤄야겠네요.
어,
음, 애들한테도 그렇고, 내 주변 애들한테도 그렇고, 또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또 주변 사람과 다른 것도 인정해주고,
그렇지. 맞아. 이제 거기서는 이제 생명을 가진 모든 것, 생명을 안 가진 무생물까지도 이제 생태계 보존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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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시 안에 되게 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세계가 맞는 것 같아요. 작은 나 하나의 그런 태도 행동이 세계를 바꾼다.
그렇지.
이런 거잖아요.
음, 그렇지.
음, 네,
음. 그러면 한 번 더 읽고 끝낼게요.
네.
더불어 함께 사는 하나의 정의로운 세계. 온 인류가 꿈꾸는 세계이고 온 인류의 커다란 과제이다. 얼마나 거창하고 거대한 과제인가. 그런데 이 거대한 과제를 풀 열쇠는 아주 작고 정말 여리고 힘없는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들의 손에 달려있다. 어른인 내가 편견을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깨닫는 데 달려있다. 네, 감사합니다.